안녕하세요. 취발리나의 보보님은 안 계신 쪽집머리입니다. 그동안 잘 지내셨어요? 저희가 그동안 영상이 없었던 게 제가 허리를 다쳤어요. 그래가지고 한 한 달 정도 치료받고 하느라고 저희가 촬영을 못했어요. 여러분 많이 기다리신 거죠? <laughs> 기다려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, 어, 오늘은 저희가 보보님이 몸이 안 좋으셔서 혼자 나왔는데, 어, 여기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은 발레 콩쿨이나 공연에 많이 하시는 분장을 제가 한번 해보려고 해요. 제가 올 초에 공연을 했었는데 그때 분장했던 사진을 한번 보면서 제가 혼자 한번 셀프를 해볼 거거든요. 한번 여러분 제가 성공을 할지 실패할지 한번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. 먼저 제 얼굴을 제가 보고 하려니 좀 부끄럽네요. 먼저 어, 이거를 선크림을 먼저 좀 발라볼게요. 자, 선크림. 이렇게 하니까 되게 뷰티 블로거, 뷰티 막 블로거나 유튜버 같다. 이렇게 해야 되나? 딱 진짜 그 공연할 때 머리 하는 것처럼 비슷하게는 해볼게요. 보통 머리를 잘 해주시는데 제가 오늘 앞머리가 이렇게 있는 상태라 이렇게 <laughs> 머리를 이렇게 붙이고 최대한 공연 헤어스타일 비슷하게. 좀 비슷한가요? 요거 보여드려도 될까? 비슷한가요?
요거 보고 하는 거예요, 지금. 다 했으니까 이제 파운데이션을 좀 발라볼게요. 요거 블러쉬, 브러쉬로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저는 우선 손으로 대충. 근데 보통은 전문가 분들이 하시는 그 스틱 파운데이션? 그런 게 있으시대요. 근데 저는 그런 게 없으니까 있는 걸로. 저, 여러분 여기가 지금 어딘지 되게 궁금하시죠? 안 가르쳐줘. <laughs> 안 가르쳐줄 거야. 약간, 약간 붉은색으로 한 것 같은데? 요거, 요거, 요거? 여기. 아, 자, 여기를 이제 코를 세워줄 거예요. 코를 이렇게 해서 좀 이렇게 넓게 펴주고, 좀 괜찮나? 자, 이렇게 하고 콧대, 콧대 있어 보여요, 여러분? 콧대를 세우고 그 다음에 아, 이제 핑크, 핑크였지? 핑크? 핑크. 어떤, 아씨, 색이 되게 많아. 핑크로 이렇게 눈을 만들어 줄 건데 이게 맞나 모르겠다. <laughs> 망필이야. 어떡하지? 이렇게 하고 안에를 흰색으로 채우신 것 같아요. 요건가? 이제 안쪽에는 하얀색으로 채우신 것 같아요. 아, 창피해.
어떻게 이렇게 선을 이쁘게 잘 그려놨지? 한쪽만 하려고 그랬는데 이건 아닌 것 같다. 어떡하지? 하던 거 마저 좀 해보겠습니다. 응? 그리고 이, 이런 흰색이었나? 선을 어떻게 이렇게 이쁘게 그렸어? 약간 진한 걸로 이래 하는 건가? 카페에서 이게 뭐 하는 짓인지. 뭔가 나오는 것 같아. 뭔가 나오는 것 같아. 뭔가 되게 웃긴, 웃긴 것 같아요. 뭔가 되게 재밌어. 그리고 약간 요 안쪽에 푸르딩딩하게 파란색을 써야 되나? 어두운 계통이면 되겠죠? 어두운 계통. 뭔가 망필이 막 느껴지는데 하, 좌절이 그냥. 여러분 재밌게 보고 계시죠? 저는 지금 약간의 후회와 이게 아닌데 뭔가 이상해. 덧칠을 그러면 좀 <laughs> 갈수록 망해. 하, 전문가한테 받아야 되나 봐. 아, 나 너무 웃겨. 어, 어떻게 이렇게 있지? 이쯤 하고 라인을 그려보겠습니다. 여러분, 메이크업은 전문가한테, 셀프는 아닌 것 같다. 그래서 저기 제가 속눈썹을 사왔는데 이 분장 받았을 때 썼던 속눈썹이 없어가지고 우선 요런 거 두 개를 가지고 왔어요. 그래서 두 개를 붙여보려고요. 눈썹부터 그릴걸. 눈썹도 안 했네. 어? 풀이 없어. 여러분, 요새 속눈썹은 속눈썹 풀을 안 넣어줘요? 어떡하지? 여러분, 속눈썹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 눈썹 라인이 아니고 눈두덩에다 붙여야 된대, 눈두덩. 그러니까 얘를 위에다가, 에이 젠장할. 오늘 뭐가 안 되는 날이구만.
나는 내 나름 최대한 위에 붙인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거보다 더 위에 붙이셔야 될 것 같아요. 응. 차이가 느껴지세요? 근데 원래 속눈썹이 이거보다 더 풍성한 걸 붙이셔야 돼요. 그리고 눈썹. 눈썹도 원래 연필로 그리셔야 되는데 저는 연필을 안 쓰고 어디 갔냐? 이런 요 상표 보면은 그러니까 이런 이거 쓰거든요. 이걸로 그냥 그려볼게요. 안 되면 라이너로 여기를 꼬리를 좀 빼셔야 돼요. 이렇게 꼬리를 좀 길게. 맞나? 이렇게 빼셔야 좀 더 인상이 조금 더 뚜렷해 보이니까. 왜 이렇게 웃기지? 여러분, 저 어떻게 복구가 안 될 것 같아요. 아, 뭔가 망했어. 망했어. 좀 또 하얗게 사진을 보고 하는데도 이러니 전문가가 하지. 죄송해요. 떨어뜨리고 난리가 났다. 나 지금 긴장했어. 원래 입술도 브러쉬로 이쁘게 바르셔야 되는데 제가 지금 너무 쪽팔려요. 사람들이 있어. 너무 쪽팔려. 내가 지금. 그러니까 내가 지금 집중해야 돼. 메이크업 하시기 전에 꼭 입술 각질을 제거하세요, 여러분. 오늘 날이 너무 추워. 자, 그래도 약간의 그걸 위해서 좀 괜찮나요, 여러분? 볼만해? 있어봐. 이제 하이라이트 할 거예요. 아이, 눈치 보여. 자, 이거 좀 하니까 좀, 좀 비슷해지는 것 같아요. 눈썹은 한쪽만 붙여놓고. 너무 창피하다. 여러분, 메이크업은 전문가한테 받으세요. 나, 내가 지금 <laughs> 여러분, 오늘은 제가 발레 분장을 셀프로 하는 걸 보여드렸는데 결과는 망입니다. 망했어요. 그래서 아무리 이걸 보고 따라한다 해도 전문가가 해주신 그 메이크업하고는 너무 많이 다르고요. 제가 조금 더 연습을 해서 다시 한번 분장 스킬을 늘려서 제가 다시 한번 분장 관련된 거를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이쯤 할게요. 내가 너무 창피해.